뽑았어요 영수증.
그 정도로 먹이, 먹이는 거.
간식비만 삼 이백만 원인가 나왔을걸요?
간식, 간식비만 이백, 간식비만 이백 나왔나, 백백 나왔나.
백오십인가 이백 나왔을걸요? 일주일 간식만.
야.
방당 카트 하나씩 밀고 가요.
어?
방당 카트 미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씩 먹어요.
방당 카트 하나씩 물고 가고. 아니, 뭐.
정우야 가서 스테이크 해줄게.
저번에 정우 태릉 갔다 왔잖아. 가고 페이스북에 올렸잖아. 태릉 펭수절 식단이라 해가지고.
여기 밥 진짜 맛있어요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스테이크가 맨날 무제한으로 공짜로 나온다.
네.
야, 진짜 그런 데 하루만 살아보고 싶다.
거기서 스테이크 한번 진짜 먹고 싶으면 한번 퍼가는 거예요 그냥.
스테이크가 삼백육십오 일 안 끊고 계속 나온대.
알았어.
고기가
야, 그런 데 가면 인상 백이십 짜리.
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는 뷔페 밥.
어.
저걸 잘 들으라는 거.
아.
그 그냥 그냥 그런 거.